어? 이게 챕터 투라고? 영시 이십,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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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까 그 자고 있던 사람이야? 자고 있었어? 뭐야 저거는? 사진이 오려져 있어? 뭐야? 아, 이쪽 아닌 것 같다. 음, 이쪽 아니야. 불빛이 없잖아. 불빛이 있는 곳이 가는 곳이야. 아, 여기도 아닌데 그러면? <laughs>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Do your rounds on this. 아씨, 뭐 알아서 알아서 하래. 이, 이 층에서 뭐 알아서 하래. 아, 뭐 알아서 살아남으라는데 뭘. 아, 내가 그 경비원인가 이제? 내가 이제 핸드폰이 없고 flashlight를 들고 있으니까.
Hmm. Something's not right today.
맞네. Something's not right today. 라마네 내가. 그래서 내가 지, 아까 그 사람이 짓인가? 그래서 짓을 받고? 뭔 소리야? 어, 이쪽 한번 보자. 열리네? 가봐야지. 어우, 쉣, 깜짝이야. 누구야? 와! 소름. 나 진짜 그냥 사람인 줄 알아서 안 무서웠거든? 근데 사람이 아니었어. 뭐야, 시켰잖아. 그냥 넘어가게 해주지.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네. 이 게임은 뭐 많이 없네? 그냥 이제 막 둘러보기만 하면 되는 건가? 일단, 일단은 그런 것 같네. 뭐 이쪽은 끝났고. Do your round가 그거네.
I've got a feeling that something bad is gonna happen.
어, 느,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라네요. 제발 그런 느낌 좀 안 났으면 좋겠지만. 체크인을 했고. 문 닫혀, 아! 문 닫혀있지 않았나? 뭐야, 우는 거야 누가? 뭔 소리야?
소리가 나는 쪽으로는 엄마가 가지 말라 했는데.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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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rightness 올린다는 게 이제 이거 손, 손전등 brightness만 올라간 것 같아. 씨. 없어. 아무것도. 뭐야? 없잖아, 아무것도. 씨, 아무것도 아니네. 지금 문이 열렸니? 열렸구나. 어, 아이씨, 나. 아, 이거 뭐야? 사라져. 사라져. 사, 아이씨, 사라져. 무시하고 가자, 그냥. 아, 울지마, 쪼개지마, 제발 저리 가. 문 닫아줄게. 가, 그러니까 저리 가, 그냥. 이쪽으로 가볼까? 이렇게 닫혔고. 다른 길에서는 뭐 안 나타나겠지. 뭐가 있을까, 여긴? 그 어두워. 아, 화장실 들어가지 마, 제발. 아, 여자 화장실 들어가면 안 돼. 난 남자니까. 근데 왜 남자 화장실에서 무슨 소리가 나냐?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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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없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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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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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됐어, 이제. 여자 화장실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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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원래, 원래 여자 화장실 처녀 귀신 같은 거 나온다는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빨간 휴지집과 파란 휴지집 가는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누가 그딴 소리 요즘에? 언제, 언제 얘기야, 이거. 뭐. 아직 이천 년대도 아니고, 이씨. 이천십 년대, 어, 이천이십 년대구나. 지금 년이 몇 년도인데, 이씨. 이쪽으로 하자. 아, 안, 안 열리면 어쩔 수 없고. 그래, 나, 나, 아, 여기는 왜 열리니? 어? 아, 또, 또, 또 버그야. 아, 또 버그 걸렸어, 또. 아, 여긴 불빛 있다. 다친 거 아니지, 저절로.
I'm so happy today.
난 너무 기뻐.
I made a friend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나는 친구를 만들 거는 처, 처음으로.
Her name is Marissa.
그의 이름은 마리사야.
She's so sweet.
걔는 너무 착해.
And she's always happy to see me.
걔는 항상 날 볼 때면 행복해 보여.
I can see it from her smile. Thank you for being my friend, Marissa.
항상 웃어줘, 나를 위해.
P S. I hope I don't let you down.
내 친구가 돼줘서 고마워, 마리사. 발신. 출신? 출신이구나. 추, 출신 맞죠? 출신. 난 너를 실망시키지 않겠어. 왜 이렇게 버거워, 이씨. 뭔데 저건? 뭐야? 끌 수 있어? 꺼야지. 절약해야지, 에너지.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요즘, 어, 에이. 아, 왜 애기 인형을 저기다 갖다 놔. 아! 아! 야, 너 가만히 있으랬지. 너 엄마가 그러라고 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 안 했어, 이놈아. 맞아, 이놈아. 맞아, 이씨. 이씨, 가만히 있으랬지. 엉덩이 힘은 좋네, 이씨. 나가볼까?
ขอนำเสนอชุดมีดอเนกประสงค์ชุดมีดที่มีความหลากหลายมาพร้อมประสิทธิภาพ การทำงาน
갑자기? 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뭔데? 야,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야, 이쪽으로 왔었지? 아닌가? 그래, 이쪽으로 왔었다. 화장실 여기 있고. 오케이. 아씨. 어? 잠깐만. 여기가 치킨 그거였는데? 치킨하고 이쪽으로 가자. 근데 여기서는 뭐 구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네요. 그냥 수색만 하는 거 같네? 아이, 뭐 껌이지 그러면. 수색만 하는데 뭐가 나오겠어. 안 그래요? 아, 여기는 어차피 아이씨. 그치. 그냥 목소리만 날 뿐이지. 뭐 나타나진 않지. 그치. 목소리 하나 둘 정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음. 그럴 수 있지. 나도 막 목소리 들리고 해. 걸을 때. 막, 막 이상한 이런
Something isn't right. Tonight feels different somehow.
뭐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하지만 오늘은 더욱 제가 혼자 있을 때도 막 목소리 들리고, 하지만 이런 뭐 폐허된 병원은 오진 않은데 왜 와? 이해, 이해가 안 되지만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근데 얘는 왜 여기 들어와서 수색을 해야 되는 거야? 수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 경, 경비? 뭐라 해야 되지? A threatening message is written on the snow. You must die. 경고하는 메시지가 있다. 경고보다는 이제 협박? 협박 메시지. 너는 죽을 것이다. 라고 써져 있네요. 뭐 하나 보니까 뭐 무섭지도 않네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아, 인형 나오라 해. 뭐 인형이 뭐 해코지라도 하겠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 이제 다시 돌아가 볼까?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에 안 가봤지. 이쪽으로 가보자. 어, 어 맞아. 안 왔을 거야. 이렇게 긴 데는 처음이야. 아, 여기다. 체크인하고. 아, 우와! <laughs> 인형 없다고 하니까 어린애가 나타나. 씨. 뒤집어, 씨. 와, 인형이야, 씨. 내리고. 야. 어! <laughs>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인데? 뭐야, 뭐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Oh.
Game saved.
Where the hell am I?
나 어디인 거야? 뭐야, 저거는. An empty gift box. 아무것도 없는 선물 상자. 아, 뭐야, 아무것도. 그래도 flashlight는 있네. 뭐 갇혀있는 거야, 감옥 같은데? 아니구나. 아, 쪼개지 마. 뭐야, 쟤. 뭔데? Catch the little girl. 왜? 굳이? 왜 굳이 잡으려고 하는 거지? 얘가 경비원이라서 그런가? 와, 씨. 저런 데 쫓아간다고? 와!
열두 시 십오 분. 열두 시 십오 분? 아, 뭐야. 해골? 어, 뭐야, 씨. 너 일로 와. 너 나 갖고 놀았어? 누가 어른 갖고 놀으래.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좀 어머니 불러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뭔 소리인데, 저건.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사탕 줄게, 일로 와. 아저씨 착한 사람이야. 아직 나쁜 사람 아니다. 아이씨. 어, 뭐야. 또 봐, 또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봐. 아, 이러지 않았어. 똑같네? 열두 시 십오 분. 뭔 소리야? 어, 뭐야? 도대체 이게 뭐야? 어, 바뀌었어. 뭐냐? 뭐냐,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완전히 닫아야 되나? 아닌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개신기해, 근데. 그 와중에. <laughs> 하. 아, 쟤 저기 있구나. 야, 일로와, 너. 나 가지고 놀아.
Follow me.
와, 씨, 따, 따라오라고, 따라가. 와, 대단하다, 진짜 너. 뭔데 또. 와, 이번 해골이야. 그 선물 상자였는데. 따라왔잖아. 어디 있는데, 너. 어, 다쳤어. 가야 되는 거야? A tiny skull is probably from a child. 작은 해골. <gasps> 괜찮니? 애기야? 애기야?
Why are you so late?
왜 이렇게 늦었어? 뭐 어떡하라고. 나 너 몰라. 나 뭐 해야 돼? 어씨, 뭐야. 와, 씨, 땀나. 아, 이젠 아무것도 아, 아닌 그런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아까 저 사람들 뭐였어? 잠깐만. Suspicious person. 수상한 사람들 쫓아가라고? 이쪽인데? 어, 아니네? 이쪽이네, 그러면? 수상한 사람들을 쫓아가라. 어디서 나는 거야? 무슨 소리야, 이건? 라디오? 불빛 이상해. 맘에 안 들어. 불빛이 맘에 안 들어. 저쪽도 맘에 안 들어. <laughs> 와, 쉣. 그냥 다 맘에 안 들어. 내가 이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맘에 안 들어. 너가 왜 여기 있는 건지 이해도 안 돼, 나는 지금. 그냥 나는 그냥 집에서 잘 잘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이거를 겪었을 때는 소주 한 잔을 들여, 들여붓고 그냥 푹 자겠지. 아, 나 왜, 아이씨, 왜 해야 돼, 이걸. 저 파란 빛은 뭔데? 일단, 일단 가보자. 아, 씨, 아이. <laughs> 저장, 저장하면 나 아니야. 저장, 저장 무서운 거야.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 응? 정말 안 좋은 예감이 들어. 파란, 나 파란색 좋아한다. 싫어하게 하지 마라. 일단 이쪽에 뭐 있니? 역시 이 게임은 아무것도 안 가져가는 것 같아. 그냥 둘러보는 것 같아. 그냥, 야, 무서워. 무서움을 받아라. 이, 이, 이게 다인 것 같은데? 내 무서움이다. 무섭지? 어허, 어씨, 뭐야, 저거. 아, 아까 그 사람이야?
That woman. I've seen her before.
저 여자 어디서 봤는데? 예전에 봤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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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까 납치해서 얘가 데려간 거야?
Is that you again, Rama? This is none of your business.
너야, 라마? 이건 너의 일이 아니야. 오, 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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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느려? 너 이렇게 느리면 진짜 당연히 잡히지.
Piss off!
와씨, 와씨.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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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Piss off!
어디로 가? 이쪽이다, 이쪽이다. 아니, 아니야. 잠깐만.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오오, 어. 점프, 점프, 점프.
Where are you going?
점프했잖아. 점프했잖아. 왜 안 돼?
뭐야! 씨. <laughs> 알았어. 이제, 이제는 알았어. 이제는 알았어. 이제는 알았어. 이제는 괜찮아. 이제, 이제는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이미, 이미 겪었어. 겪었으니까, 한번 겪었으니까 괜찮아. 어, 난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무렇지도 않아, 이제. 응? 이쪽 맞지? 맞아, 이쪽이었어. 나 이제 괜찮아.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아, 뭐, 뭐가 무서워. 이미 겪었는데. 하나도 안 무섭지. 여기였어.
That woman. I've seen her before.
아씨. 빨리 튈 준비, 튈 준비, 튈 준비. 튈 준비. 튈 준비.
Is that you again, Rama? This is none of your business.
튈 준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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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E 누르고, E 누르고. 그래서 E 누르고.
Piss off!
오케이, 됐고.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뒤도 보지 마. 돌아보지 마, 돌아보지 마.
Piss off!
옆으로 가고, 밑으로 내려가고. 간다. 하나, 둘, 셋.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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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아, 어이가 없네. 아, 버그 걸렸어. 아, 버그 뭐야. 저, 뭐야. 아, 됐다. 이 게임 이상해. 진짜 대충 만들었나봐. 버그가 걸려.
That woman. I've seen her before.
이거를 몇 번 보냐, 진짜. 몇 번째야, 이게.
Is that you again, Rama? This is none of your busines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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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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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았으니까 나 좀 보내줄래? 아, 나 집에 갈래.
Piss off!
그치. 아, 아, 아. 이번엔 버그 걸리지 마라. 이번엔 버그 걸리지 마라.
Piss off!
제발. 이번엔 그냥 제대로 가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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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르고. 그치. 스페이스. 여기 스페이스.
Where are you going?
스페이스. 스페이스 눌렀다.
이쪽으로 갔어야 되네. 어, 알아서 해주네, 이제. Nice.